인간 세상과 분리되어 있는 높은 자리. 그게 거룩이야. 신인의 자리가 거룩의 자리지? 그래서 이 자리를 홀리라고 그래, 홀리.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게 뭐야? Holiest지? H O L I E S T. 이게 뭐야? 하나님에 대한 극존칭이야. 신인에 대한, 신인을 부를 때 holiest 하면 되는 거야. 신인에 대한 극존칭. 알았죠? 어, 신인에 대한 극존칭. 근데 이 holiest가 허야. 맞아, 맞아. 허경영이야. 맞죠? 이 하나님이 있는 곳이 헤븐이야. 맞죠? 하늘나라. 그죠? 허경영, 신인. 허경영을 칠판에 쓸 때 이 칠판이 제일 좋아해. 칠판이 확 바뀌어버려. 맞죠? 그러니까 모든 사물이 내 이름을 봄과 동시에 변화가 돼버려. 이미 흑판에 허경영 지금까지는 안 썼죠? 근데 지금 허경영 썼죠? 이제 흑판이 춤을 추고 있는 거야. 아. 음. H자가 무섭죠? 여러분이 추구하는 해피가 있어요. 그죠? 해피와 해피는 행복이죠? 여러분은 행복을 추구해야지 행운을 추구하면 안 돼. 행운이 있어, 행운. 행운을 추구하면 복권 붙기를 바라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면은 이거는 뭐가 돼? 요행을 바라는 사람이 되는 거야. 신인을 만난 게 최고의 행운의 끝이야. 행운 다 받았어. 맞아, 맞아. 그런데 실제 들어가 보면 행운이 아니야. 여러분이 그동안 복을 지어서 나를 본 거지. 여러분에게 행운을 주고 저기는 불행을 준 게 아니야. 그게 행운이라는 말은 틀리지. 여러분이 나를 만난 건 행운이 아니고 당연히 만날 걸 만난 거야. 알았죠? 어, 누구는 안 된다. 누구는 만, 이게 아니야. 스스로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걸 알아야 돼. 스스로 여기까지 도달한 거예요. 내가 누구를 특별히 봐줘가 여기 온 거 아니야. 맞죠? 그러니까 행운이야, 행복이야? 행복이란 말이야. 행운이라는 글자는 절대 죽을 때까지 쓰면 안 돼. 왜? 왕국, 천년 왕국은 행운이 없어. 뭐 이렇게 알겠죠? 행운이 있는 자는 부족한 게 있는 자들이야. 행운을 바라면 가난하다든지 뭐가 좀 뭐 부족한 자들이 행운을 바래. 그런데 여러분은 부족한 게 없어. 알았죠? 그래서 해피와 행운을 구분해야 돼. 행운은 나쁜 거야. 이 글자에 행에 뭐가 붙어요? 운이 붙는 거야, 운. 이거 안 된다 이 말이야. 운이 왜 붙어 거기에? 자기가 한 것만 당연히 오는 거야. 자기가 벌려난 것이 반드시 결과가 오는 것이, 거기에 대해서 나는 하지도 않았는데 오는 걸 바라는 게 행운이야. 그거 오면 되겠나? 그건 거절해. 알았죠? 내가 하지 않았는데 내가 만나는 노인들마다 시리 막 욕이나 하고 나쁜 말이나 하고 이랬으면 그 노인들이 내한테 사십 년, 오십 년 따라다니까? 그리고 이런 하늘궁 이런 터를, 터가 내 앞에 나타날까? 안 오는 거야. 신인은 그런 그릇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와 있는 거야. 알았죠? 음. H자가 들어간 거는, H자가 들어간 거는 최고야. 전부 최고지? 해피도 들어있지? 또 뭐가 있어? H E. Helper. 돕는 것이 있지? 돕다. 남을 돕는 헬퍼도 있지? 그 H자가 들어가는 전부 최고야. 또 뭐가 있어요? 어? 우리의 모든 거 H Y. 어? 아, G E N. Hydrogen 있지? 우리의 모든 생명은 수소에서 오는 거야. 수소가 hydrogen이 들어있어. 맞죠? 네, hydro 수소도 들어있지. 그러니까 H자가 들어간 것이 전부 최고의 글자가 있어. 또 뭐가 있어요? 우리의 두뇌가, 머리가 최고 중요하죠? 이거 되게 중요하죠? 머리. 머리. 심장. 이거 심장이죠? 중요한 거는 전부 H자가 빠지면 안 돼. 대통령 있는 데가 헤드야. 최고 위에 자리는 전부 헤드야. 헤드들. 그지? 어. 그런데다가 우리가 뭐 히트 친다. 핸드도 손이 제일 중요하죠? 어. 아무리 우리 몸이 이렇게 커도 이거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. 손이 있어야 돼. 그래서 핸드도 중요하죠? 또 뭐가 있어요? 응? 히트. 히트는, 히트는 열인데, 여기서는 여러분이 알아놔야 돼. 히트는, 히트는 뭐냐? 여러분들이 히트를 <clears throat> 열심. 또 열성. 알았죠? 이 열심이라는 것이 항상 뜨겁다. 뜨거운 감정, 뜨거운 사랑이 있어야 돼. 알았죠? 그래서 히트야 이게. 이거는 손이고 이거는 열정이야. 알았죠? 열심히, 열정이나 마찬가지지. 그래 안 그래? 어. 그 다음에 또 H가 있지. 호프가 있어. 호프가 뭐예요? 여러분의 백궁 간다는 희망이 있지? 에? 희망, 소망 이런 게 있단 말이야. 호프. 그러니까 H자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내 이름 빼면 열 개죠. 어, 또 저거만 있나? <laughs> 힐링은 스펠이 뭐예요? H. 힐링도 있지? 또 뭐가 있어? 헤어도 있죠? 머리. 어. 그러니까 이 머리카락이 왜 중요하면은 위에서 낙하물이 탁 떨어질 때 머리카락에 닿으면은 머리가 안 찢어져. 머리를 두 조각 내는 물체가 떨어져도 머리카락에 딱 떨어지면 미끄러져. 그래서 항상 머리는, 에, 머리카락은 뇌를 지켜주는 역할을 해. 그래서 대머리도 대머리로 돌아다니면 안 돼. 가발을 써야 돼. 왜냐하면은 여기에 머리에 뭐가 탁 떨어지면은 날카로운 날카롭게 떨어져도 팩 빗나가고 머리카락이 굉장히 질겨. 그러니까 이 머리카락을 관통할 수가 없어. 하다못해 돌이 날라와도 머리카락에 떨어지면 이 머리카락이 삐쳐나가게 해버려요. 미끄러지게. 근데 살에 닿으면 살이 충격이 흡수돼 버려요. 그래서 이 머리카락은 이래 보여도 어마어마한 방어를 하고 있는 거야. 이제 이해가죠? 음, 목욕탕에서 팍 넘어질 때도 머리카락이 없는 사람은 그대로 충격이 흡수되는데 머리카락에 탁 닿으면 쿠션이 있어. 알았죠? 어, 그래서 머리카락이 무슨 엄청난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외국 사람들은 이 대머리는 웬만하면 그냥 가발 쓰고 아니면 모자를 써야 돼. 가발 아니면 모자를 써야 돼. 그러니까 영국은 모든 귀족은 다 가발을 써. 그게 의무사항이야. 의무사항이야. 그러니까 머리 안 해요. 그냥 탁 짚어 쓰고 나가고 집에 오면 탁 벗어버려. 어, 그렇게 어, 그게 굉장히 안전하다 이 말이야. 뒤에서 칼로 내리쳐도 머리카락을 자를 수가, 머리가 안 잘라져. 그리고 그 칼이 약간만 옆으로 맞으면 머리카락 때문에 옆으로 가버려. 그래서 이게 엄청난 방어래. 그래 귀족들이 쓰는 가발은 두께가 이래.
아무리 쉘이 내리쳐도 쿠션이 있어요. 그런 게 있죠? 유럽 사람들 보면 막 이렇게 빠마요. 그 가발을 아주 크게 쓰고 다녀. 어. 왕족이나 귀족은 가발을 쓸 특권을 줘. 근데 평민이 가발을 쓰면 목 날라가. 그죠? 그래서 헤어가 대단히 중요하죠? 어. 그러니까 H자는 이렇게 전부 중요한 글자를 다 가지고 있어. 뭐 빠진 거 없어요? 하이, 높은 거. 헬스도 있잖아. 건강, 그죠? 이런 모든 중요한 거, 높은 거, 뭐 이런 거 전부 다 H자가 다 차지하고 있어요. 근데 Jesus, 내가 예수 할 때는 C자는 몇 개 안 되지. 어, 그리스도, 크리스토, 어, 크라이스트, 어, church. 뭐 이거 또 제 원, 제, 죄악을 crime이라고 그래. Crime, 죄. 뭐, 그 다음에, 어? 어, 크로스, 십자가. 그 다음에 완벽한 거, 낙원, 어? Completion, 낙원. 뭐 이거 다 해봐야 열 개야. 이거는 어마어마하게 많아. 많죠? 그래서 이자가 심판을 하는 자야. 이자야. 그 다음에 H빔이 있지? H빔. 이거는 모든 건설에 필요하죠? 어, 이게 골조, 뼈대, 뼈대, H빔. 그러니까 이 H자가 없으면 성스러운 게 없어. 그래서 홀리, 성스러운 글자들이야, 이게. 다 홀리, 전부 홀리지? 이게 전부 성스러운 글자들이야. 뇌라든지 헤드나 심장이나 뭐 손이나 행복이나 뭐 여기 해피나 뭐 뭐 여기 나쁜 게 어디 있노? 최고로 성스러운 것들이 H자에 다 모아놨어. 그 하나님 이름도 Holiest, 최고로 거룩한 자. 그게 holiest야. 그럼 다른 말로 바꾸면 최고로 성스러운 자. 그 신인을 부를 때 갓 이런 것보다 holiest, holiest 허, 에이치에이치. 맞아, 맞아. 에이치에이치. 그죠? 전부 H야. 음. 그죠? 그래서 H 하면은, 아, 심판자다. 최고 성스러운 자다. 어, 그러니까 천년왕국을 가지고 있는 온 자다. 아마겟돈 전쟁을 끝낼 자다. 요 세 개 이해가죠? 어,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종교 지도자들 아마겟돈과 심판과 천년왕국을 혼돈하고 있어. 이게 따로따로 오는 줄 알아. 이게 전부 한꺼번에 있어. 자, 우리 선악이 한꺼번에 있죠? 선악이 한꺼번에 있어 없어? 저 뭐, 뭐요? 죄가 분명히 없죠? 그런데 어디서 온다고? 에?
자기 성품에서 오죠? 어, 그죠? 근데 뭐, 뭐, 뭐 한다고? 음. 그죠? 그러니까 죄는 없는데 마음에서 선으로 갔다가 죄로 갔다가 지 맘대로 하는 거잖아. 어, 재무자성 종심기죠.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죄로 갈 수도 있고 선으로 갈, 선악은 우리 마음에 매여 있지. 근데 여러분들은 이걸 아주 잘 마음을 관리해가지고 백궁까지 온 거야. 알았죠? 그래서 이 천년왕국에 여러분들은 도달했다 이 말이야. 알았죠? 천년왕국에 여러분들은 도착했다. 알았죠? 어, 천년왕국에 여러분들은 도달해 있다 이미. 그건 누가 선택했나? 여러분들이 스스로 자업자득. 알죠? 어, 스스로 자기가 성취해가지고 온 거야. 예. 음. 시간이 많이 돼서 스펠 뭐 틀린 거 있나? H I G H. H I G H인데 E를 해놨네. H, 그죠? 예. 높은 거. High. 무슨지 알죠? 저 H I G H도 내가 H I G E로 쓰면 그게 high야.